레위기 이십오 장 읽겠습니다. 이십오 장 일 절에서 십이 절까지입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시내산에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너희는 내가 너희에게 주는 땅에 들어간 후에 그 땅으로 여호와 앞에 안식하게 하라. 너는 육 년 동안 그 밭에 파종하며 육 년 동안 그 포도원을 가꾸어 그 소출을 거둘 것이나 일곱째 해에는 그 땅이 쉬어 안식하게 할지니 여호와께 대한 안식이라. 너는 그 밭에 파종하거나 포도원을 가꾸지 말며 네가 거둔 후에 자라난 것을 거두지 말고 가꾸지 아니한 포도나무가 맺은 열매를 거두지 말라. 이는 땅의 안식년임이니라. 안식년의 소출은 너희가 먹을 것이니 너와 네 남종과 네 여종과 네 품꾼과 너와 함께 거류하는 자들과 네 가축과 네 땅에 있는 들짐승들이 다 그 소출로 먹을 것을 삼을지니라. 너는 일곱 안식년을 계수할지니 이는 칠 년이 일곱 번인즉 안식년 일곱 번 동안 곧 사십구 년이라. 일곱째 달 열흘 날은 속죄일이니 너는 뿔나팔 소리를 내되 전국에서 뿔나팔을 크게 불지며 너희는 오십 년째 해를 거룩하게 하여 그 땅에 있는 모든 주민을 위하여 자유를 공포하라. 이 해는 너희에게 희년이니 너희는 각각 자기의 소유지로 돌아가며 각각 자기의 가족에게로 돌아갈지며 그 오십 년째 해는 너희의 희년이니 너희는 파종하지 말며 스스로 난 것을 거두지 말며 가꾸지 아니한 포도를 거두지 말라. 이는 희년이니 너희에게 거룩함이니라. 너희는 밭의 소출을 먹으리라. 아멘. 어, 안식년에 관한 규정입니다. 사람이 엿새 일하고 일곱째 날 쉬는 우리 안식일은 인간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리듬이라고 한다면은 하나님께서는 땅에게도 이 안식년을 명하십니다. 왜 이렇게 땅에게도 안식을 명하는 조치를 취했을까요? 왜냐하면 우리 창세기에 보면 인간이 범죄함으로 땅도 그 범죄 결과로 인해서 인간의 죄악으로 땅이 신음하게 되었습니다. 사실 우리 인간이 땅을 얼마나 혹사시킵니까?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인간의 무한한 욕망을 충족시킬 수단으로서의 땅이 아니라 그 땅이 하나님의 소유임을 기억하게 하는 강력한 조치를 취한 것이죠. 어떻게 이 안식년을 보내야 할지, 땅에게 안식년을 어떻게 허락할지 한번 같이 말씀을 통해서 읽겠습니다. 자, 일 절 이 절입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시내산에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너희는 내가 너희에게 주는 땅에 들어간 후에 그 땅으로 여호와 앞에 안식하게 하라. 이 말씀은 지금 시내산에서 준 것입니다. 아직 경작이 시작되지 않았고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앞으로 너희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살게 될 삶의 모습을 다 훤히 내다보고 계시기 때문에 그 삶이 어떻게 보면 경제적 행위에 너무 묶이지 않도록 사전에 미리 예방 조치를 취하는 것이죠. 그래서 내가 너에게 주는 땅에 들어간 후에 그 땅을 여호와 앞에 안식하게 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안식은 기본적으로 하나님 앞에서의 하나의 행위입니다. 안식은 하나님을 기억하는 행위요, 하나님 앞에 머무르는 행위요, 하나님을 하나님 되게 하는 행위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이 안식을 통해서 하나님을 하나님 되게 함으로 인간은 인간됨의 자리를 다시 기억하고 그 자리로 되돌아오는 것을 뜻하는 것이죠. 따라서 안식이란 인간의 제자리 찾는 시간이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땅에게도 안식을 허락함으로써 땅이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것임을 기억하라고 하는 인간에 대한 당부의 말씀인 것을 알게 됩니다. 자, 삼 절 사 절입니다. 시작. 너는 육 년 동안 그 밭에 파종하며 육 년 동안 그 포도원을 가꾸어 그 소출을 거둘 것이나 일곱째 해는 그 땅이 쉬어 안식하게 할지니 여호와께 대한 안식이라. 너는 그 밭에 파종하거나 포도원을 가꾸지 말며 육 년 동안 파종할 수 있고 육 년 동안 소출을 거둘 수 있습니다. 포도원을 가꾸어서 소출을 우리가 인간이 취할 수 있지만 일곱째 해에는 그 땅이 쉬어서 안식하게 하라. 인간은 쉼 없이 일하고자 하는 욕망에 시달리는 것이고 인간은 끊임없이 소출을 증대하기를 원하고 있지 않습니까? 더 많은 소출, 더 많은 그런 업적, 더 많은 열매, 더 많은 결과를 늘 인간은 탐욕스럽게 사실은 추구하는 것이죠. 거기에 하나님께서 마치 쉼표를 찍듯 멈추라는 것입니다. 땅에 더 이상 파종하지 말라고 말합니다. 일곱째 해는 땅을 쉬게 하라. 여호와 앞에서 안식하게 하라고 말합니다. 파종할 수 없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소출이 없겠죠. 그러나 자연의 법칙은 신기하게도 인간이 파종하지 않아도 최소한의 열매를 맺게 됩니다. 여러분, 그 이 자연의 회복력에 대한 많은 다큐멘터리도 있고 놀라운 일들이 있지만은, 에, 제가 기억하고 있기는 옐로스톤 파크나 미국에서 이런 데서는 거대한 산불이 납니다. 독일에서도 그런 산불들이 있고요. 근데 그걸 인간이 산불을 난 지역을 회복시키겠다고 하면은 회복이 굉장히 더뎌집니다. 가장 제대로 회복되는 길은 그냥 그대로 두는 거예요. 산불 난 지역을. 그래서 이 미국의 거대한 산불이 자주 나는데 산불이 나고 나면은 절대로 그 산불 회복을 위한 인위적인 조치나 작업을 하지 않습니다. 그 지역의 인간 출입을 통제하고 그리고 그 자연이 회복되기를 기다리는 것이죠. 신기하게도 불이 난 나무 사이로 그 다음에 보면은 다시 싹이 솟아오르고 생명이 소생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정말 그 원상의 모습을 또 회복해 가는 것이죠. 생명이 그 땅에 얼마나 강력하게 심기어 있는지를 알게 됩니다. 따라서 우리가 인간이 파종하지 않아도 사실은 땅에서는 어떤 일정한 생명이 솟아오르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 소출로 칠 년에는 만족하라는 거예요. 내가 노력해서 수고해서 그 열매를 거두려고 하지 말고 그냥 그 땅을 내버려 두라는 것입니다. 곧 인간이 그 땅을 어떻게 보면 착취했으니까 한 해 동안 쉬게 함으로써 땅이 지력을 회복하게 하는 하나님의 은혜로운 조치인 것이죠. 땅도 쉬어야 지력을 회복하지 않습니까? 오늘날 한국의 이 뭐 농법이나 지금 전 세계적으로 농약 때문에 지력을 다 잃어버리지 않았습니까? 퇴비 쓰고. 그래서 지력을 회복하기 위해서 또 인간이 퇴비를 쓰는데, 그, 이, 그래도 퇴비는 자연적인, 자연의 이 비료지만은 화학 비료는 어떻습니까? 인간이 화학 성분을 가지고 비료를 만들어서 그걸 쓰고 나면은 지력이 더 쇠약해지지 않습니까? 그래서 또다시 화학 비료를 써야 하는 악순환에 지금 빠지고 있는 것이죠. 사실 그 지력이 회복함으로써 소출로 거두어지는 이 곡식들이나 과일이나 이 모든 열매들이 과거보다도 한 오십 년이나 백 년 전보다도 현저하게 그 영양소를 잃었다라는 그런 시험 결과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옛날에는 예를 들어서 뭐 예컨대 귤 하나를 먹어서면 우리가 섭취할 수 있는 비타민 C에 지금은 거의 삼십분의 일, 오십분의 일 수준이라는 그런 보고가 있습니다. 인간이 지금 그렇게 끊임없이 땅으로부터 소출을 이렇게 빼앗듯 가져온 결과 땅이 힘을 잃어버리게 되고, 그리고 땅에게 인위적으로 힘을 부여하기 위해서 비료를 살포하게 되고, 그리고 또 심지어는 그 소출을 지키기 위해서 이 농약을 무한정 살포하게 되고, 그럼 결과적으로 우리는 정말 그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열매를 제 맛도 잃어버리고 제 영양소도 잃어버린 것들을 먹는다는 그런 연구 결과를 보게 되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칠 년째 땅을 쉬게 하라는 것입니다. 그랬더니 땅은 쉬게 안 하고 사람만 안식년을 또 지키는 사람이 있어요. 안식년은 여러분 사람에게 준 제도가 아닙니다. 땅에게 준 제도 아니에요. 우리는 안식일을 지키는 것으로 족하단 말이에요. 근데 어떤 사람들은 안식년을 그렇게 굳이 고집, 뭐 이렇게 또 고집을 해요. 특별히 목회자들, 특별히 또 교수들, 이런 분들은 안식년 얘기를 계속하는데 성경에 사람이 쉬는 안식년은 없습니다.
자, 오 절 육 절 이하를 읽습니다. 시작. 네가 거둔 후에 자라난 것을 거두지 말고 가꾸지 아니한 포도나무가 맺은 열매를 거두지 말라. 이는 땅의 안식년임이니라. 그러나 일단 파종을 하지 않지만은 그 후에 거둔 후에 육 년째 거둔 후에 계속 이렇게 남은 것들은 열매를 맺는단, 맺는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이 안식년에 일어나는 소출은 어떻게 처리하라는 것입니까? 육 절 칠 절입니다. 시작. 안식년의 소출은 너희가 먹을 것이니 너와 네 남종과 네 여종과 네 품꾼과 너와 함께 거류하는 자들과 네 가축과 네 땅에 있는 들짐승들이 다 그 소출로 먹을 것을 삼을지니라. 안식년에 자연적으로 나는 소출, 인간이 파종해서 거두는 것이 아니라 자연적으로 얻게 되는 것들은 너희가 먹을 것이나 너와 네 남종과 네 여종과 네 품꾼과 너와 함께 거류하는 자들과 가축과 심지어 땅에 있는 들짐승들이 그것을 먹으라 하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우리가 그 땅의 주인도 포함이 되어 있는 듯 하지만은 사실 주인들은 이게 실질적으로는 이 소출에 손을 대지 않았다는 그런 전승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순전히 소유주가, 땅의 소유주가 그 소출을 먹고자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예를 들어서 레위기 십구 장 이미 다 보았지만은 우리가 수확을 할 때 일부를 남겨둬라. 땅 모퉁이에 있는 것까지 다 거두지 말라. 악착스럽게 다 긁어가지 마라. 과실, 유실수의 과, 과일을 수확할 때도 다 따지 말아라. 남겨두라. 그거하고 같은 이치 아니에요. 그래서 남겨진 것들을 이 누가 먹게 됩니까? 이웃들에게 그걸 제공하는 것이죠. 남종, 특별히 여종, 종들에게, 품꾼들에게. 함께 거류하는 자들은 주로 이 이방인들을 말합니다. 와서 사는 나그네들로 왔다가 잠시 정착해 있는 사람들이죠. 그런 사람들, 심지어 가축들, 그 다음에 들짐승들. 어떻게 보면 한번 그림을 생각해 보세요. 이렇게 들짐승들한테까지 먹으라 그러면, 요새 우리나라 보면은 이 뭐 강원도나 어디 보면은 멧돼지가 내려와서 뭘 파먹고 사실 야생 이 짐승들이 와서 먹지 않습니까? 그러면 뭐 아주 그냥 주인들 머리 끝까지 화가 나죠. 근데 이 안식년에는 짐승들이 그냥 들짐승들이 와서 먹도록 내버려 두는 거예요. 집에 있는 가축이 나가서 먹든지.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자연 전체 생태계 리듬을 회복하고자 하는 그런 놀라운 취지를 읽게 됩니다. 누구든지 와서 먹을 수 있다는 거예요. 땅의 소유주가 소유권을 포기하는 것과 마찬가지라는 것입니다. 육 년간 내가 가졌던 모든 소유를 칠 년째 내가 강제적으로 포기하는 것과 같은 그런 경제 사이클을 만드는 것이죠. 이거 얼마나 놀랍습니까?
우리가 끊임없이 탐욕스럽게 살아가는 삶의 리듬을 그냥 칼로 잘라버리듯이 그렇게 자르는 것이죠. 인간에게 가장 비극적인 생각은 진화론적 사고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땅을 창조하셨다고 하지만 진화론자들은 진화라는 개념을 가지고 들어옴으로써 사실은 발전이라는 개념으로 이게 연결이 되게 되고 그게 성장이라는 개념으로 연결되면서 인간은 성장 강박증 같은 것이 생기고 말았어요. 우리는 성장해야 된다는 어떤 그런 강박의식에 쫓기고 있는 것이죠. 더 많은 것을 소출로 거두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해마다 더 많은 업적을 요구하게 됩니다. 우리는 더 많은 것들을 추구하는 것을 발전이라는 이름으로 포장하고 있죠. 사실은 그 모든 것들이 진화론에서 비롯된 것이라는 것을 알게 되면 조금 더 그 개념을 수정할 필요가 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발전할 것을 주지 않았습니다. 온전한 것을 주셨습니다. 여러분, 인간이 더 발전했다고 생각을 하십니까? 우리가 살아가는 환경이 더 발전했다고 보십니까? 우리는 발전했다고 착각하고 있죠. 그러나 이런 생각 하나, 땅이 쉬어야 한다는 생각, 그리고 우리가 삶을 멈춰야 한다는 이런 지혜로운 결정, 이런 것들을 잃어버린 삶이 발전이라고 생각하세요? 그렇지 않습니다. 따라서 신앙은 발전을 위한 개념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신앙은 성장이 목표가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신 온전함을 우리가 받아들이는 그 리듬에 우리 삶을 적응시키는 성숙이 목적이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어쩌면 우리의 신앙은 성장론자들에게 성숙을 가르치는 그런 패러다임이고, 신앙이란 궁극적으로 우리 삶을 하나님의 리듬에 맞춰가는 그런 삶의 궤적을 보게 되는 것이죠. 따라서 오늘 이 안식년이라고 하는 개념은 정말 놀라운 개념이죠. 혁명적인 개념입니다. 더 놀라운 것이 이제 희년의 개념이죠. 자, 희년 얘기를 조금 더 듣겠습니다. 팔 절, 구 절, 십 절입니다. 시작. 너는 일곱 안식년을 계수할지니 이는 칠 년이 일곱 번인즉 안식년 일곱 번 동안 곧 사십구 년이라. 일곱째 달 열흘 날은 속죄일이니 너는 뿔나팔 소리를 내되 전국에서 뿔나팔 크게 불지며 너희는 오십 년째를 거룩하게 하여 그 땅에 있는 모든 주민을 위하여 자유를 공포하라. 이 해는 너희에게 희년이니 너희는 각각 자기의 소유지로 돌아가며 각각 자기의 가족에게로 돌아갈지며. 여기 일곱 안식년이 지나고 오십 년이 되면 희년이 선포되게 됩니다. 그러면 사십구 년째 되는 해 칠월 십일 대속죄일 선포되는 그때, 원래 나팔절은 칠월 일일입니다. 그 나팔을 다시 칠월 십일 날 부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은 이제 희년이 선포가 됩니다. 이 희년은 혁명적인 해예요. 모든 것이 제자리로 돌아가는 해이기 때문입니다. 이때까지 땅을 사고 팔았다면 원주인에게 다 되돌려줘야 합니다. 부채관계 때문에 노예가 되고 종이 되고 품꾼이 되었다면 다 제자리로 돌아가야 합니다. 온전한 자유가 선포되는 것이죠. 갚을 빚이 있었다고 하더라도 그때 모두 탕감되는 조치를 하게 됩니다. 모든 빚이 탕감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 유대인들의 실제 생활에 들어가 보면은 이게 빌릴 때 이자가 달라지는 것이죠. 왜냐하면 내년에 희년이 선포되면 돈 누가 빌려주겠습니까? 못 받는데. <laughs> 그러니까 이제 뭐 예를 들어서 희년이 앞으로 이십 년쯤 남았다 할 때 받는 이자와 십 년이나 이 년 남았다고 할 때 받는 이자가 다르겠죠. 거래관계는 아마 어려워졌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희년의 조치는 모든 것을 제자리로 되돌아오게 하는 그런 이 혁명적인 조치인 것입니다. 이런 조치가 있는데 혁명이 일어날 이유가 있습니까? 뭐 시위하고 데모하겠어요? 기다리면 되잖아요. 그렇습니다. 인간이 일으킬 수밖에 없는 불합리한 삶의 제도 내지는 필연적으로 가져오는 빈익빈 부익부의 격차, 이런 것들을 하나님께서 얼마나 <laughs> 지혜롭게 이 명령을 하십니까? 이런 경제적 희년 제도가 있다면 공산혁명이 있겠습니까? 사회주의 혁명이 왜 필요합니까? 참 뭐 지금 이미 이 유토피아 같은 얘기가 되고 말았고, 실제 이런 제도를 온전히 시행하는 나라는 없고 그렇지만은, 그러나 하나님께서 인간의 삶을 들여다보시면서 이렇게 우리에게 명령하시고 우리에게 권면하시는 이 삶의 모든 제도들이 얼마나 지혜로운지 모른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근데 이제 여기 희년에 대한 해석이 조금씩 달라서 논쟁이 있습니다. 칠칠 사십구 년, 사십구 년 되는 일곱 번째 안식년 해가 희년이냐, 아니면 그 해에 희년이 선포되어서 오십 년이 희년이냐에 대한 그 신학적 논쟁은 아직도 계속되고 있는 중이에요. 만약에 오십 년 되는 희년이라고 한다면은 사십구 년 그리고 오십 년 그리고 그 다음에 소출이 기다릴 때까지 거의 삼 년 이상의 이 소출을 거두지 못하는 오랜 기간이 되기 때문에 그러지는 않았을 것이다. 또 그런 주장을 하기도 하고, 또 문맥상으로 보면 또 오십 년이 되기도 하고, 이건 마치 칠칠절과 오순절의 개념과도 같이 조금 대립되는 개념이에요. 일곱 번째 오는 그 칠칠절인데 그걸 이제 첫날부터 계산을 하면은 오십 일이 된다고 해서 오순절로 계산하듯이 그런 계산법에 조금 차이일 수도 있지만은 어쨌건, 어, 이 우리가 주목해야 할 것은 원상 회복을 위한 하나님의 극단적인 조치라고 하는 것입니다. 인간의 힘으로는 회복시킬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어떻게 소유를 포기합니까? 우리가 지금까지 가졌던 쌓아온 게 어떤 건데 그 내가 쌓은 것을 포기할 수 있습니까? 누구도 포기 못하죠. 하나님께서 강제적인 명령 규정으로 인간의 탐욕스러움에 아주 그냥 칼로 자르듯 잘라버리는 것이죠. 모으겠습니까? 그러면은 모을 필요가 없잖아요. <laughs> 희년 되면 다 돌려줘야 되는데. 그러니까 우리가 소유로부터 얼마나 자유로워지겠으며 얼마나 너그러워지겠으며 얼마나 평온하겠습니까? 그래서 정말 각박하게 쌓는 것만을 능사로 삼지 않고 또 쌓은 것을 자손 대대로 물려주겠다고 그렇게 이 사회 제도를 왜곡시키지 않고 하나님의 것 기억하면서 또 내 자리가 어디인지를 기억하면서 또 저 사람이 비록 나그네지만 어디로 돌아가야 할지를 기억하면서 살아가는 인생이 되는 것이죠. 자, 이런 삶의 궤적을 위해서 예수님께서 오셨다는 것입니다. 그분이 이 땅에 오셔서 한 일은 이 희년을 선포하러 오셨다는 것입니다. 어떤 이유로 종이 되었건 어떤 죄로 제 종이 되었건 주님께서 이 땅에 희년을 선포하심으로 우리가 모두 자유를 되찾도록 하시는 것이 그분의 목적이라는 것입니다. 우리 인생의 희년이 선포된 것이죠. 저는 각자가 어떤 죄를 지었건 어떤 죄책감에 시달리건 이미 주님께서 우리를 자유케 하셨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 자유, 그 놀라운 기쁨, 이걸 누리는 게 우리가 그리스도인의 삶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더 이상 뭘 쟁취하기 위한 삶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선포된 희년을 기쁨으로 누리는 것이 우리 신앙의 본질이 되는 것이죠. 그 주일이란 무엇입니까? 그분의 부활을 기뻐하는 것이기도 하지만은 우리 인생에 행하신 크고 놀라운 이 희년의 선포를 우리가 기억하고 기뻐하는 것이죠. 자, 십일 절 십이 절 읽고 마칩니다. 시작. 그 오십 년째 해는 너희의 희년이니 너희는 파종하지 말며 스스로 난 것을 거두지 말며 가꾸지 아니한 포도를 거두지 말라. 이는 희년이니 너희에게 거룩함이니라. 너희는 밭에 소출을 먹으리라. 사실 파종하지 않으니까 뭐 일거리가 얼마나 줄어들겠어요. 사실 뭐 내가 일부러 파종하고 그리고 그걸 또 가꾸고 또 그걸 수확하려면 양도 꽤 되고 할 테니까 일거리가 많아지지만 우리가 이렇게 되는 의미에서는 일이 현저히 줄어들 것입니다. 일상의 삶을 멈추지는 않겠지만은 이 일, 파종하는 일로부터 자유로워졌기 때문에 사실 아까 말씀드린 안식년을 그런 의미에서도 지키고자 할 수도 있겠죠. 중요한 것은 땅에게 쉼을 허락하기 위한 것, 그리고 우리의 소유의 관념에 하나의 쐐기를 박고자 한 것이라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어떤 것도 인간의 것이 아닙니다. 땅도 하나님의 것입니다. 이런 비슷한 제도가 사실 히타이트나 메소포타미아 지역에도 이런 제도가 있었다는 기록이 있습니다. 그래서 모든 채무를 변제하는 그렇게 조치들이 내려진 흔적들이 있고, 심지어 뭐 비씨 이천사백 년에 그런 기록들도 전해지고 있습니다만은, 중요한 것은 이 땅이 그 모든 소유가 그 당시에는 왕이었다는 것이고 군주였고 통치권자에게 있었기 때문에 무슨 이 주기적인 것이 아니라 본인이 무슨 뭐 이렇게 갑자기 은혜를 <laughs> 받았다거나 뭐 왕에 등극한다거나 이럴 때 이런 조치를 내렸죠. 우리도 무슨 정권 초기에 무슨 특별 사면을 한다든지 이런 조치가 있지 않습니까? 그게 아니라 이건 근본적으로 땅의 소유권이 인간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있다는 것을 기억하게 하는 것이고, 또 그 뭐 이 통치권자가 자기의 자의적인 편의적인 기준이 아니라 이렇게 정확히 사이클을 두고 칠 년째 안식년, 그리고 사십구 년째 희년의 나팔을 불라고 하는 규정을 통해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의 삶을 접고 가나안 땅에 가서 이제는 이 가나안 방식의 삶에 젖어들 때에도 불구하고 그 가나안 땅의 백성들과는 구별된 삶을 살되, 가장 구별된 삶의 키포인트는 뭐라고요? 소유에 대한 관념을 정리하고 들어가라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자본주의 시대를 살아가면서 돈에 대한 관념이 정리되지 않고 그리스도인이 될 수 없습니다. 예수님께서 공생애를 시작하실 때도 소유 문제부터 해결하셨습니다. 돌이 떡이 되게 하라. No. 이 천하만국의 영광 가진 모든 걸 다 가지라. No. 그렇습니다. 우리에게 주어지는 것도 때를 따라서 No 할 수 있는 이 스피릿을 가지고 자본주의 시대를 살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뭐 그렇다고 해서 저는 뭐 그 social entrepreneurship을 비롯한 사회적 기업에 대한 그런 것들이 마구잡이로 확산되는 것도 뭐 우리 조심해야 될 일이지만은, 그러나 깊이 생각하면은 그런 개념들에 우리가 다시 한번 이 성경적 개념을 접목시켜가면서 이 사회의 갈등이나 긴장이나 혁명적 기운들을 우리가 스스로 잘 컨트롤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기도하면서 나는 이 희년 가운데서 무엇을 나는 회복할 것인가? 나는 어떻게 자유를 회복할 것인가? 그리고 어떻게 내 이 일생 동안의 경제 생활을 영위할 것인가? 하나님이 우리에게 바라는 것은 무엇인가? 나의 소유를 어떻게 환원할 것인가? 이런 것들을 한번 조용히 생각하면서 묵상하면서 기도하는 시간 갖기를 원합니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들으시옵소서.
하나님, 많은 것을 주셨습니다. 풍성한 것을 주셨습니다. 주신 것들 주님께 되돌리는 방법으로 주님께서는 모든 것들과 나누라고 하셨습니다. 하다못해 들짐승까지도 그것을 나누라고 하셨는데, 하나님, 인간의 탐욕이 얼마나 무서운 것인지, 얼마나 지독한 것인지 주님 저희들 잘 보고 있습니다. 주님, 끝까지 악한 자들의 그 궤계를 주님 막아주시고 소유에 짓눌려 살아가는 우리의 인생 되지 않도록 주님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들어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모든 것 주께로부터 왔다고 입으로 고백하지만 여전히 우리는 소유에서 풀려날 수 없습니다. 하나님, 그런 우리의 속성을 잘 아시는지라 칠 년째는 칼로 두부를 자르듯 경제활동에 규제를 하셨는데, 주님, 우리 삶의 리듬을 찾게 하시고 우리 소유의 리듬을 찾게 하셔서 주께서 주신 이 놀라운 자유, 놀라운 믿음의 은혜를 놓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십자가에서 당신 자신의 모든 소유를 포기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내 소유를 포기할 때 무한한 자유를 허락하시는 아버지의 사랑과 날마다 내 소유에 묶이지 않고 그 소유에서 풀려나게 하시는 성령님의 충만하게 하심이 이제 가진 것들 어떻게 쓰며 어떻게 나누며 살아야 할지를 주 안에서 생각하기로 결정한 이 자리에 고개 숙인 모든 믿음의 형제 자매들 위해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